예, 미안해요. 내가 너무 시간을 잡아먹었어요.
저도 하고 싶어요.
미안해요.
너무 좋아요.
미안합니다.
저희도 안에서 다 듣고 있었거든요. 네, 저희도 다시 듣기 싫어가지고.
엠마?
설명 말아요, 난 그대.
어떻겠어? 내가 지금 길이라면?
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추천해주세요.
네, 저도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조훈 배우.
강추.
저 처음 봤어요, 오늘. 여기서 처음 만났어요. 혹시 데뷔가 언제시죠?
2019년
2019년? 오, 나름 꽤 했네요. 근데 프로필을 보니까 좋은 작품들을 꽤 많이 하시고 계신 것 같던데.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잘 되실 것 같아요. 지금도 잘 되고 있지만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참 멋있으시고 노래 잘하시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자주 만나요. 네, 그리고 우리 이정화 배우. 우리 이정화 배우는 제가 2013년에 뮤지컬 카르멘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2년 됐네요.
카르멘! 제가 카르멘이었을 때가 있었는데.
저는 그 작품에 왜 다시 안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지연 언니의 그 카르멘 집시 역할이 너무 멋있었거든요.
저 좀 꽤 했거든요. 저 좀 잘했어요.
정말 그 가사가 나 같은 여자 못 봤겠지.
나 같은 여자 못 봤겠지. 당신의 마음을 건들고 뭐 이런 건데 꽤 잘했어요.
너무 너무 좋았어요. 근데 다시 안 올라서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 꼭 다시 합시다.
네.
그날을 위해서 우리 끝까지 버팁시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아름다운 이정화 배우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요. 주민진 배우랑 얘기하기 전에 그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공연 홍보 좀 하세요.
네, 저는 지금 샵 0528이라는 뮤지컬을 준비하고 있고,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19살짜리 소년 애기라는 캐릭터가 브로드웨이 옆에 작은 방 하나를 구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방에서 13년 전에 화재 사고로 인해서 두 명의 뮤지컬 배우가 죽었던 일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집에 살고 있는 뮤지컬 배우 출신의 두 유령과 살아있는 애기인 제가 만나서 일어나는, 저를 뮤지컬 배우를 만들어주는 그 아이 애가 아니라 어이 애기.
애기.
네, 애기.
아, 난 또 애기 애기.
애기. 네, 애기. 되는 것 같습니다.
영어로 애기인 거죠?
네, 10월 22일부터 하니까요.
오해가
많은 관심과 사랑.
언제 정확하게, 이거 날짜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10월 22일부터 드림아트센터 1관에서 대학로 투썸 플레이스 건물 지하 1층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디서? 어디에 있죠? 그렇죠. 정보 전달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배우님.
네.
네, 저도 꼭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늘.
우리 정화 배우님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약 한 달 반 전에 붉은 정원이라는 작품 끝내고 열심히 영차영차 오랫동안 좀 달렸더니 쉬면서 충전을 좀 하고 싶다 해가지고 요즘에 열심히 충전 중이에요.
예? 아, 너무 좋죠.
좋아요.
너무 좋죠.
네.
충전 꼭 필요합니다.
충전을 해서 이 충전된 에너지를 다음에 어떤 작품에 쏟을까 그걸 지금
어쩐지 그 충전한 에너지가 오늘 여기서도 엄청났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엄청났어요.
감사합니다.
너 정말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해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또 우리 이정화 배우가 또 좋은 배우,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 또 인사드렸을 때까지 기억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주민진 배우님.
네, 저는 지금 연극 미러라는 공연을 내일 총막으로 이제 닫는 시간이 있고 내일 끝납니다.
내일? 어머, 여러분 내일 꼭 가셔야겠어요.
네.
마지막이에요.
자리가 예, 뒤에 화이팅!
매진이에요.
총막이다 보니까 또 이 공연을 좋아하는 분이 많다 보니까 예, 다음 시즌 여러분 또 인사를 드리고 그레이하우스라는 뮤지컬을 또 준비하고 있어요. 아마 이제 다다음 주부터 대학로에서 아마 투서플레이스 옆에서
날짜가 어떻게 되죠?
날짜가 9월 며칠일까요? 26일부터 12월까지 네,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정확한 극장명이 뭐죠?
아, 저희가 아트원, 아, 지금 이름이 바뀌었다. 극장 이름이 바뀌었는데 모르겠어요.
구아트원.
구아트원.
구아트원. 어쨌든 대학로에 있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 네네. 문화예술의 중심 메카죠.
네.
대학로. 여러분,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고요.
찾아주시고.
주민진 배우 너무 잘하니까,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저 한마디 하면요. 제가 우리 또 차지연 배우님을 오래 봤어요. 봤는데 지금 앞에서부터 보셨지만 노래로서 정말 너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전 솔직히 좀 아쉽거든요. 왜냐면 누나 무대를 볼 때마다 노래 때문에 연기가 자꾸 묻혀요. 혹시 인정하시죠? 혹시 팬분들 오셨죠? 인정하시죠? 인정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제가 알기로 지금 1인극 준비를
제가 지금 연극 1인극 프리마 파시라는 작품을 1인극으로 혼자서 2시간 동안 충무아트홀 블랙이라는 극장에서 여러분 굉장히 가깝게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화요일에 제 공연은 시작되었고요. 발가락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12월 2일까지 공연하는데 여러분 무대 위에서 저 혼자 오롯이 여러분과 만나면서 치열하게 전쟁 중이며 싸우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꼭 한번 오셔서 봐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고 정말 참 좋은 메시지와 꼭 우리가 알아야 할 일들과 의미들이 담겨있는 좋은 공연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진짜로 보러 갈 거예요. 진짜로 보러 갈 거고, 여러분들께 하나 팁 같은 거 드리면 여태까지 뮤지컬 배우 차지연이라는 사람을 지워놓고 그냥 가보세요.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질 겁니다. 진짜로 저 믿고, 제가 뭐라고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저 믿고 그냥 뮤지컬 배우라는 거 지워놓고 봐보세요. 아주 기가 막힌 무대를 보게 되실 겁니다.
예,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저희가 이대로 헤어지긴 너무 아쉬워서 앵콜곡을 준비를 했는데 불러도 될까요? 좋았어요. 여러분, 저희 넷이서 한번 이 무대를 불살라볼게요. 그 전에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여러분, 10월 18일 오후 5시 반석산 피크닉 뮤지컬 콘체르토, 그때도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신명나게 놀아보겠습니다. 붉은 나 Let's go!